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려볼까요? 그래요, 붕어빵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구독자님. 오늘은 음, 붕어빵. 붕어빵을 그려볼게요. 귀여운 붕어빵 친구들은 우리 함께 그려볼까요? 심술궂은 저 친구는 왜 저럴까요?
캐롤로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내볼까요?
붕어빵 친구들이 어디로 갈까요? 우리도 다 같이 따라가 볼까요? 앞서가는 저 친구는 참 귀여워요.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어요. 아! 플라멩코 아저씨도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시나 봐요. 우리 모두 함께 트리를 만들어 봐요.
크리스마스 분위기에 푹 빠져볼까요?
Jingle bell, jingle bell. 우리 함께 춤춰요. 산타 할아버지 오시는 밤에 커다란 양말을 걸어두어요. 안 돼요, 안 돼. 담배를 피시면 플라멩고 아저씨! 다음은 어떤 이야기로 만날까요?
빅스비만의 특별한 캐롤을 들려줄게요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어린이 여러분, 안녕.